임영웅이 미스터트롯 2에 출연하지 않고 MBC와 전격 계약. 임영웅은 MBC 위 핫 프로그램 출연을 앞두고 있다. 그 프로그램 무엇입니까? 많은 팬들의 궁금증 급상승. 오늘의 임영웅 뉴스를 시작합니다. 임영웅은 TV조선과의 계약 종료 후 모든 방송국 프로그램에 완전히 자유로이 출연한다. 임영웅은 PC뮤직 코퍼레이션의 단독 매니지먼트를 받게 된다. 한 관계자에 따르면 임영웅은 최근에 MC 유재석과 비밀리에 만나 MBC 새 프로그램 출연을 논의했습니다. 이처럼 임영웅은 바쁜 일정으로 인해 미스터트롯 2에 출연하기 어려울 것으로 예상된다. 앞서 MC 유재석은 앞으로 임영웅과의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를 예고해 팬들의 궁금증을 더하고 있습니다. 임영웅 프로그램 매니저가 출연하는 놀면 뭐하니? 유재석이 쉬는 날 무엇을 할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 시작된 프로그램입니다. 이날 방송에서 임영웅은 MC 유재석과 함께 집에서 송편 월병 만들기에 도전합니다. 임영웅이 다가오는 추석 연휴를 맞아 special guest로 등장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동시에 매니저도 임영웅이 이번 회에 대한 경비를 받지 않을 것이며 출연 경비의 금액을 포천 어린이지원재단에 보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 에피소드의 공식 출시 시간에 대해서는 아직 임영웅 측에서 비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TV조선과의 계약이 성사될 때까지 놀면 뭐하니 이 방송 일정이 공개됩니다. 한편 임영웅은 다가오는 중추절을 맞아 유니세프 어린이재단을 통해 각 지역에서 많은 선물 증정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 발매된 임영웅의 첫 정규 앨범 I'm Hero는 하루 만에 94만 장, 한터차트 2일 오후 11시 10분 기준 판매되며 기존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특히 솔로 가수 음반 초동 역대 1위를 기록했으며 초동 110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임영웅은 5월 브랜드 평판 가수 부문 1위, 트로트 부문 1위를 스타 부문에서는 2위를 기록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임영웅에 대한 최신 소식을 기대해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